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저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럭 운전하시면서 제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데요. 3월 19일까지 벌써 393만원을 버셨습니다. 장중에 운전을 하시면서 지금 따라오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도 이 정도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신풍제약 우선주와 신풍제약 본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일본에서 유행하고 있는 STSS 독성 쇼크 증후군이죠. 지금 일본에서 확산이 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수혜주로 신풍제약이 부각이 되면서 우선주가 큰 상승을 보여주면서 현재는 대장이고요. 그 뒤를 이어서 신풍제약이 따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STSS는 이번에 새로 발생한 게 아니에요. 예전부터 있었다가 코로나 때문에 줄어들었다가 다시 작년부터 증가하고 있고요. 작년에만 941명이 감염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감염 이후에 치명률이 30%나 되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 때문에 일본에서도 문제가 되고 있고요. 최근에 우리 한국 사람들도 일본에 여행을 많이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 한국으로 유입되는 게 아닌가 이런 우려감 때문에 신풍제약 우와 신풍제약의 주가가 단기간에 많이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신풍제약 우선주가 투자 경고 종목 예고에 들어가면서 주가는 조정을 받기 시작했고요. 신풍제약은 2등주이기 때문에 1등의 흐름을 따라갈 수밖에 없죠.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와 관련해서 하락한다, 계속해서 제가 하락 쪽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반등은 나오지만 결국에는 또 하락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제 말대로 바로 어제 반등 나왔습니다. 반등 나왔지만은 결국에는 다 밀리면서 끝이 났죠. 제가 이 고점에서 그리고 아래 구간에서 반등 나왔을 때 결국에는 밀린다, 정확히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중요한 부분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이 부분인데요. 현재 신풍제약 우선주를 보시면 다행히 28,000원대 이 지지 구간을 잘 지켜는 주고 있습니다만 언제든지 깨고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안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물론 반등할 수도 있습니다. 할 수도 있지만 반등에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 신풍제약 우선주와 본주 어떤 흐름을 보여줄 것인가, 여기에 따라서 우리 주주분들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하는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엄청난 혜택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100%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저와 함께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잠시 안내 말씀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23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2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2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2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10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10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신풍제약 우선주와 신풍제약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지금 일본에서 유행하고 있는 STSS 독성 쇼크 증후군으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이렇게 특정 질병으로 인해서 상승하는 종목을 질병 테마주라고 불러요. 그런데 이런 질병 테마주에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이 질병이 어느 순간 갑자기 소멸하는 경우가 있어요. 또는 갑자기 확산이 급감하면서 사람들의 관심에서 완전히 멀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당연히 주가 역시 급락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원래 질병 테마주들은 매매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손절을 잘 하는 사람들만 매매를 해야지 손절이 안 되는 일반인 분들은 절대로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런데 지금 이런 내용도 모르시고 신풍제약과 우선주에 들어가서 이 고점에 물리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지금 하루하루 걱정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얼마든지 원점까지 내려올 수 있기가 때문이죠. 그래서 다음부터는 여러분들 이처럼 특정 질병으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했을 때는 여러분들 각별히 조심하시고 가장 좋은 방법은 매매를 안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정하고 싶다 하시면 소액으로만 들어가셔야지 큰 금액을 들어가시면 지금처럼 이렇게 폭락을 맞아서 엄청난 큰 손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질병 테마주가 급락하지 않고 엄청난 초급등을 보여줬던 건 딱 두 번 있습니다. 두 번. 첫 번째, 아주 예전에 신종플루가 유행했을 때, 그리고 두 번째는 코로나 때예요. 왜냐? 이 두 가지 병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소멸되지 않고요. 오히려 더 확산이 됐고 전 세계로 퍼져나갔죠. 그리고 사람들의 관심이 줄어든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관심은 물론이고 전 세계적인 정부가 다 나서서 정말 온 인류가 난리가 났었죠. 이 정도 파급력이나 돼야 주가가 상승하지, 지금처럼 일본에서 발생했대, 그래, 이 정도로는 주가가 상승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두 종목 모두 내려올 확률이 많다. 우선주 같은 경우에는 2만원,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는 다시 11,000원대까지 내려올 확률이 굉장히 많고요. 주가가 상승하려면 두 가지가 필요해요. 첫 번째, 일본에서 더욱더 확산이 늘어나면서 사망자가 늘어나야 됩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 증후군이 한국에서도 유행이 되면서 동시에 사망자가 나와야 돼요. 그런데 이러면 주가는 오르겠지만 사실 이거는 우리에게 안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일은 발생하면 안 된다. 결과적으로 주가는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혹시 기회가 나오면 무조건 다 매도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죠. 반등 줄 때 파셔라. 무조건 다 파셔라. 그리고 제 말대로 정말 반등 나왔을 때 팔았어야지 못 팔았으면 지금 손실이겠죠. 물론 주가는 여기서 한번 더 반등이 나올 수도 있어요. 바로 폭락하진 않습니다. 반등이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그때를 이용해서 다 싹 다 정리하고 매도하시고 나오셔야지 역시 가는구나 라고 해서 거기에서 추격 매수를 한다든지 매도를 하지 않으면 여러분들 정말 큰 손해를 입을 수 있으니까 무조건 매도 관점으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저점에 사서 수익이신 분들은 반등 나오면 이 고점에 못 파는 거를 아쉬워하지 마시고 일단 차익 실현을 하시고요. 지금 현재 약간 손실인데 반등 나와서 본전이다 하시면 본탈 하시고요. 내가 완전히 꼭지점에 물려있다. 지금 답이 안 나온다. 그러시면 이렇게 어제처럼 반등 나왔을 때 일부 정리해서 손실이 적은 상태에서 손절을 하셔야지, 그러지 않으면 더 큰 손실을 볼 수가 있어요. 올라오겠지 올라오겠지 하다가 안 올라옵니다. 자, 신풍제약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2020년 코로나 때 최고의 황제주였죠. 그런데 올라오겠지 올라오겠지 하다가 지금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는 28만원에서 3만원까지 10분의 1 토막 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직도 더 빠질 수 있다는 거예요. 중간중간에 계속 반등 나왔죠. 더 갈 것 같았지만은 결국에는 다 밀려 내려왔습니다. 신풍제약 우선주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정말 더 큰 피해 보시지 않도록 기회 줄 때 다 팔고 나오시라. 반등 줄 때 싹 다 팔고 나오시라 라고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겁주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 잘 지키시라고 제가 도움 드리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아무쪼록 여러분들 신풍제약 본주와 우선주에서 큰 피해 없으시기 바랄게요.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 여러분들 신청 많이 하셔서 여기 나와 있는 저희 트럭 구독자분의 계좌처럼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기 바랄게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